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레미야 사십칠 장 말씀 듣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찬송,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사십칠 장 말씀 듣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목이 풀려서 자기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주, 어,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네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글론과 해변을 치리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여기 가사라는 곳은 블레셋 사람들의 요새인데, 애굽 바로가 이것을 치지요. 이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돌아오라고 채찍하시는 것입니다. 그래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게 되는 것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면 왜 힘든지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강대국을 의지하지만, 그러나 강대국을 의지한다고 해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대국은 더 강해지기 위해서 나를 잡아먹는 것입니다. 오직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끝까지 고집하면 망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은 유한하고 죄에 대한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라도 이것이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교만의 결과로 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이 어려움 가운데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혼란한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죄에 대한 것, 심판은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환난 중에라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이 멀리하시고 우리를 다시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환난 중에라도 우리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영을 부어주셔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전하는 복된 주의 백성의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